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전북 지역 모 대안학교에서 확진자가 또다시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대안학교 학생과 가족 등 여덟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권익현 부안군수가 민선 칠 기 들어 청렴을 행정 우선순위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권익위원회가 발표한 청렴도에서는 삼 등급에 머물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의 연말연시 오 대 범죄가 전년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동안 발생한 오 대 범죄보다 십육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지역 이슈는 코로나십구와 가나안 요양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도 상위 검색어에 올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전북 지역 한 대안학교에서 확진자가 또다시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전북도는 전주 모 대안학교 학생과 가족 등 여덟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학교 학생 등 여섯 명은 지난 삼 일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고 가족 두 명은 사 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대안학교 관련 확진자는 교사 한 명과 학생 아홉 명, 가족 네 명 등 모두 열네 명이 됐습니다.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는 사 일 오후 여섯 시 기준 팔백칠십팔 명으로 늘었습니다. 지난해 칠월 헬로티비 뉴스에서 보도해드렸던 김제 지역 응급의료서비스 문제 개선됐다고 합니다. 김제시는 사 일 김제 우석병원을 응급의료시설 운영 지원기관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김제 우석병원은 이달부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응급실을 운영합니다. 앞서 김제시의회는 이정자 의원이 발의한 김제시 응급의료지원 조례를 의결한 바 있습니다. 네, 김남우 아나운서, 공공기관을 평가하는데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되는 게 뭐라고 보시나요?
네. 네, 아무래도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깨끗하고 공정하게 운영을 하는 청렴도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국민권익위원회가 또 최근 발표한 청렴도, 이 부안군이 청렴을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왔는데 이 평가 결과는 제자리 걸음 수준이라고 합니다. 음. 내부 평가는 오히려 떨어졌고요.
네, 그러면 군수 체면이 말이 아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정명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민선 칠 기 부안군이 밝힌 새로운 방침 가운데 하나는 투명하고 청렴한 열린 행정이었습니다. 청렴도를 높이기 위한 정책을 공약으로 내세웠던 권익현 군수는 지난 임기 동안 청렴 부안을 입버릇처럼 강조해왔습니다. 그전까지 공무원 비리나 부정부패 등으로 전국 최하위 수준의 청렴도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더 공정하고 더 청렴한 공직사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지난달 국민권익위원회의 부안군 외부 청렴도 측정 결과는 또 삼 등급입니다. 공공기관이나 업무 경험이 있는 외부에서 평가했을 때 작년과 같은 제자리 걸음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직자가 평가한 내부 청렴도는 지난해보다 오히려 한 등급 떨어졌고, 여기에 부패 사건 등을 반영해 종합 청렴도를 집계한 결과 삼 등급을 받은 겁니다.
소극행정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업무를 완수하느냐라는 적극행정 항목이 포함이 된 게 좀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음. 부안군은 이 년 전 청렴도 일 등급 달성을 목표로 관련 조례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른바 청렴 부안혁신위원회를 두고 자체 평가도 이어왔습니다. 민간단체와 청렴 협력체도 운영한다며 청렴도 개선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지만 평가는 달라진 게 없는 겁니다. 부안군은 올해부터 부서장을 대상으로 한 청렴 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율적인 내부 통제 제도도 손볼 방침입니다. 그동안 청렴은 공무원의 가장 기본 덕목이라며 청렴 의무를 강조해온 부안군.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실은 민선 칠 기 후반기 권익현호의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전북 지역의 연말연시 오 대 범죄가 전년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도 경찰청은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이 주 동안 발생한 오 대 범죄는 삼백팔십여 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폭력 이백이십여 건, 절도 백삼십여 건 등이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동안 발생한 오 대 범죄 사백오십여 건보다 십육 퍼센트가량 줄어든 수치입니다. 전북도와 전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은 지역 공동체 활성화 부문에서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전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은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를 설치하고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생태계 조성에 노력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또 전북도와 함께 사회적 경제 기본조례 제정과 지역 상품 판로 확대 등으로 지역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한 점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전주 지역 아파트를 중심으로 한 부동산 광풍이 지난해 일 년 내내 이어졌던 것으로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집값이 크게 솟았던 전주 부동산 시장은 지난달 십팔 일 정부가 전주시를 부동산 거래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한 것을 계기로 거의 영의 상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 상승폭도 반감됐는데요. 특히 신도심 지역을 중심으로 지정 효과가 두드러지면서 정부와 전주시의 규제가 전주 부동산 시장에 즉각적이면서도 매우 광범위하게 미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했던 지난해 십이월 십팔 일 이후 전주시 모든 아파트 거래량이 줄었는데요. 전주시 아파트 총 거래량 변화 추이를 보면 십이월 일일부터 십칠 일까지 거래 건수가 천백팔십구 건에 달했지만 지정일 이후에는 백칠십이 건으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집값 상승률이 기형적으로 컸던 에코시티, 만성 효천지구에서는 규제 후 아파트 거래량이 한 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가격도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부동산원이 집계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매주 영 점 이삼 퍼센트포인트씩 상승하던 전북 지역 아파트 가격이 조정구역 지정 이후 영 점 일육 퍼센트포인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각각 영 점 이 퍼센트와 영 점 이칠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했던 전주 완산구와 덕진구의 아파트 가격 상승도 영 점 일육 퍼센트와 영 점 이이 퍼센트포인트로 상승세가 꺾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이어서 빅데이터를 통해 우리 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우리 지역 이슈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진철 기자가 키워드를 중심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는 코로나입니다. 연관된 검색어는 가나안과 요양원입니다. 지난달 십오일 가나안 요양원 입소자와 직원 등 모두 예순두 명이 무더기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대규모 확진자가 나온 요양원은 동일 집단 격리에 들어갔고 김제 전 지역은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적용됐습니다.
앞으로도 종사자와 접촉자 및 입소자 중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할 경우를 배제할 수 없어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김제시에서도 재난대책본부를 가동하여 전 행정력을 투입, 지역사회 확산 및 전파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김제 요양원 집단 감염 발생 삼 일 뒤 순창 요양병원에서도 확진자 두 명이 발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진자가 나온 두 개 병동에 대해 동일 집단 격리 조치하고 입원 환자와 종사자에 대한 전수조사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확산세는 쉽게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김제 가나안 요양원의 경우 인근 지역인 전주와 정읍 등 다른 시군에서도 연쇄 감염이 발생하면서 현재까지 관련 확진자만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순창 요양병원에선 사 차 전수검사를 진행한 결과 현재까지 확진자만 팔십 명에 달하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키워드는 조류 인플루엔자입니다. 상위 검색어는 에이치 파이브 엔 팔과 도축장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팔일 정읍시 소성면에 있는 한 오리 농장에서 검출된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고병원성으로 확인됐습니다. 키우는 가금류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생한 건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이 년 팔 개월 만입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농장에서 사육 중인 오리 만 구천 마리를 모두 살처분하는 한편 에이아이 위기경보를 심각으로 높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이월 한 달 동안 전북 지역 일곱 곳 농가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잇따라 확인됐습니다. 새해에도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지난 삼 일 고창과 부안에 있는 육용 오리 농장에서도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확인됐습니다. 코로나십구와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병과의 사투는 올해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원시가 지리산 허브밸리 관광산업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남원시는 지리산 허브밸리 관광산업의 일환으로 삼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무궤도 열차를 구입하고 올해 상반기부터 운영할 계획입니다. 무궤도 열차는 이십 인승 규모의 기차 형태로 제작됩니다. 지리산 허브밸리에는 무궤도 열차와 함께 허브밸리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스카이레일 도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즐길거리와 볼거리를 만들어서 허브밸리를 새로운 관광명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의료진과 환자의 동선을 분리한 상태에서 코로나십구 등 호흡기 질환을 안전하게 진료할 수 있는 공간이 정읍에 마련됐습니다. 정읍시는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정읍시 보건소 뒤쪽 선별진료소 옆에 설치했는데요. 호흡기 전담 클리닉은 환자 간 교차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 전화 사전 예약 접수를 받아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정읍시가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재난기본소득금을 지급합니다. 이번 지급은 지난해 오월에 이어 두 번째로 모든 정읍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될 예정인데요. 재난기본소득금은 선불카드 형식으로 지급되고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지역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용식 전 전북경찰청장이 삼십사 년간의 경찰 생활을 끝으로 공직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조 전 청장은 지난달 삼십일일 정년 퇴직과 함께 정부 포상인 홍조근정 훈장을 받았습니다. 제삼십일 대 전북경찰청장을 지낸 조용식 치안감은 김제 봉남면 출신으로 서울경찰청 차장과 경무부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날씨 정보입니다. 새해 첫머리 추위가 매섭습니다. 다만 화요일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에 영하 이 도, 한낮 영 도로 춥긴 하겠지만 매서운 한파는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수요일부터 다시 최강 한파가 시작됩니다. 구름이 많은 데다 눈 소식도 있는데요. 아침에 영하 칠 도, 한낮 영 도 나타내겠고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으로 예보됐습니다. 화요일 지역별 아침 기온입니다. 임실이 영하 삼 도로 가장 춥겠고 그 밖의 지역은 모두 영하 이 도 나타내겠는데요. 다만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 낮으니까요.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 내내 눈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수요일 시작된 추위는 더욱 매서워지겠는데요. 금요일 영하 십사 도까지 떨어지며 한파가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관 동파 등 추위에 각별히 대비하셔야 피해 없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서해와 남해 해상 모두 흐린 가운데 한때 비나 눈이 올 수 있겠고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몸이 절로 움츠러드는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예년과는 달리 눈 소식도 잦은데요. 실내에 머물다 보면 환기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겨울철에는 춥더라도 감기 예방과 건강한 호흡기 유지를 위해 하루 세 번 정도 반드시 환기해 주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연휴 계속되는 코로나 팬데믹에 해넘이와 해맞이 포기하고 댁에 머무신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연휴 고속도로 통행량이 삼십 퍼센트가량 줄어들었다는데요.
이렇게 유례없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하고 싶은 것도 참고 묵묵히 버텨내고 계신 분들이 있기에 올해는 이 위기 극복하는 한 해가 될 거라고 굳게 믿어봅니다.
헬로티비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